언니들, 지난주 미영이가 에밀리 언니 말 듣고 시어머니 증거 수집 나선 거 기억나지? 근데 시어머니가 고작 그딴 걸로 무너질 분이 아니었어. 갑자기 시어머니가 머리가 아파 기억이 없어 하면서 병원에 입원했단다. 며느리가 나를 괴롭혀서 치매가 왔다 면서 주변에 온갖 소문을 퍼뜨리는 거야. 헐, 이거 완전 영화 속에서나 보던 치매 연극 아니야? 연기력이 송강호 뺨친다는데? 남편 세기는 또 혼란에 빠졌지. 우리 엄마가 정말 치매인가? 내가 너무했나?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미영이는 이 모든 게 시어머니의 쇼라는 걸 직감했어. 근데 이걸 어떻게 증명해? 증거 수집한 게 한순간에 물거품 될 위기잖아. 이 잔인한 시어머니의 치매 연극. 미영이는 과연 어떻게 밝혀낼 수 있을까? 궁금하시면 왼쪽 아래 실아드 클릭하시면 된다고. 지금 바로 풀영상 보러 와. 우리 미영이 치매 연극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언니들 좋아요랑 구독 필수. 빨리 힘 보태줘.